모두 차렷, 일동, 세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르신들 올 한 해도 저희 미추홀복지관과 함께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직원분들 내려가 주세요. 설날맞이 떡국 나눔 행사에 참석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행사의 사회를 맡은 미추홀복지관 복지이과 과장 오미정입니다. 오늘 행사는 우리 민족의 대명절인 설날을 맞이하여 무병장수의 의미가 담긴 떡국을 나누어 먹으며 어르신들의 건강을 기원하고자 마련되었으며 맛있는 음식과 더불어 신명나고 즐거운 공연도 준비되어 있으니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떡국 나눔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남구청장님 비롯한 많은 내빈들께서 오늘 행사에 참석 의사를 표명하였으나 현재 시국이 불안정한 상황임을 고려하여 내빈분들을 모시지 않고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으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행사를 시작하기에 앞서 참석해주신 분들을 먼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 운영위원회 운영위원장이시고 운영지원 사찰인
예, 이거 길게 하면 안 되니까요. 오늘 떡국 자시고 재앙은 밖으로 복덕은 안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좋으시죠? 재앙은 다 밖으로 나가고, 그러니까 이제 원숭이 해, 묵은 해, 원숭이 해는 다 다사다난했던 그러한 일들 많았지 않습니까? 나라 일, 가정에 여러분 도반들과 관계, 인연 관계 이런 것들 다 그 재앙은 밖으로 나가고, 이제 붉은 닭띠 해 정유년이 왔어요. 이제 뭐 내일 모레 한 2, 3일 있으면 옵니다만은 설날, 그날을 비롯해서 그 복덕은 안으로 다 들어가서 여러분 가정 행복하시고, 아까 사회자 말했지만 무병장수, 예. 어르신은 뭐 볼 거 없습니다. 건강만 하시면 돼요.
잘 걸어다니시고 소화 잘 시키시고 이게 제일입니다. 돈도 필요 없고 그러시죠? 네, 오로지 잘 걸어다니시고 친구 만나면서 이 11호 자가용이 제일이에요. 승용차가. <laughs> 이 걷지 못하면 안 돼. 이 지팡이, 또 지팡이까지 이제 갖고 다닐 정도 되면 또 행복하신 분이시고요. 이제 걷지 못해서 누워 계신 분도 계시잖아요. 병원 가보시면 정말 나이 잡숴가지고 밖에 나가고 싶어도 나가지 못하시고 그렇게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큰 복이에요. 그런 걸 생각하시면 복이시죠? 예, 아주 여러분, 예, 그리스도 믿는 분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예, 불교 믿는, 불교 부처님의 어떤 자비 공덕이 늘 가정에 가시고요. 자, 제가 선창할 테니까 한번 제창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재앙은 밖으로 복덕은 안으로 그러면 딱 해주세요. 자, 재앙은 밖으로 복덕은 안으로. 예, 떡국 먹으시고 다 잡수시고 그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 황영선 관장님의 인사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영선입니다. 저희가 어르신들을 남구에서 7개 동에 계시는 어르신들을 모시고 왔어요. 저희 복지관이 7개 동의 어르신들을 모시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셔왔는데 장소도 좁고 하다 보니까 많은 어르신들을 좀 모시고 와야 되는데 많이 못 모셔왔어요. 그래서 이해를 좀 바라겠고요. 저희가 다음에는 더욱더 어르신들 좀 많이 모시고 와서 더 흥겨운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저희 복지관에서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활기차게 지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의 기타 동아리 기타 놀자야 팀의 신나고 즐거운 기타 공연이 있겠습니다. 아는 노래가 나오면 흥겹게 따라 부르면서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큰 박수로 기타야 놀자 팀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복지관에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떡국을 준비해 주셔서 좋은 자리 되시기 바라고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첫 곡으로 저희가 설, 우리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까치까치 설날을
어르신들 많이 시장하시죠? 준비한 공연은 이것으로 마치고 약소하지만 복지관에서 정성껏 준비한 떡국을 함께 나누어 먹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식사에 앞서 안내사항 한 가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식사를 마치시면 도보로 행사에 참석해 주신 어르신들께서는 직원의 안내를 받아서 귀가하시면 되고, 저희 차량을 이용해서 행사에 참석해 주신 어르신들 계시죠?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 지금 손 들어주신 어르신들은 식사를 다 마치신 후에 자리를 벗어나지 마시고 저희 안내에 따라 차량에 탑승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음식이 들어올 겁니다. 현재 앉아 계신 자리에 그대로 앉아 계시면 직원들과 봉사자분들께서 직접 떡국을 가져다 드릴 테니 일어나지 마시고 앉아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분들은 1층 명상쉼터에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직원의 안내에 따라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떡국 나눔 행사에 참석해주신 많은 어르신들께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고 풍요로운 정유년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지이과과장 옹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해 주세요, 선생님. 네.
그 남구청에 참 그 노인 양반들이 상당히 많은데 노인 양반들을 때때 이렇게 챙겨주시고 해서 구청장님 이하 그 직원들이 상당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 관장님이 또 신경을 써주고 또 노인 양반들이 한 분 두 분 해마다 틀려요. 보이지 않니까 이 양반들이 돌아가시고 한 분 두 분 돌아가시니까 지금으로서는 저희들이 이렇게 봤을 때 서운한 감도 있고 참 미추홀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 뭐 나이 먹으면은 뭐 다 가게 마련이지만은 그래도 오래오래 이렇게 챙겨주시고 그러니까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예.
빨리 보세요.
항상 이렇게 매년마다 우리 이렇게 소외된 계층에 있는 노인들을 위해서 스님과 또 관장님께서 이렇게 떡국 잔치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맛있게 잘 먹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일 해줘서 고맙고, 예? 사회복지했어요. 노인네들 이렇게 뭐 집에서만 좀 눕거니 앉아있다 그 정말 기분 좋네. 떡국 한 그릇 미리 먹고. <laughs> 그래가지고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말씀하시면 됩니다. 카메라 렌즈 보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오늘 이번 행사를 통해서 어르신들에게 떡국을 한 그릇씩 대접을 하시는데 이 어르신들이 올 설 명절 좀 더 따뜻하게 잘 보내시라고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제가 미추홀종합사회복지관에서 저희 그 남구에 사시는 그 지역 어르신들을 한 200여 분 정도 모시고 올 구정 잘 건강하게 세시고 활기차게 지내시라고 저희가 그 자그마하게 떡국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댁에 가서 모시고 와서 식사하시고 또 댁에까지 모셔다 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잡았고요. 그래서 건강하게 올 한 해 잘 지내시기를 기원드리는 행사의 취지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네, 어머니. 여기서. 저기서 스피커 어디서?
예. 아, 그러면 남구청에서 어떤 뭐 파견돼서 나가는 거 아니고?